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 얍복강 나루터에서 이 야곱이 힘쓰는 장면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사람은 누구나요? 이 힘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여기서 힘이 없는 사람이 우리가 있을까요? 아무도 없겠죠. 갓 태어난 아기도 다 힘이 있습니다. 힘이 세냐 아니면 힘이 좀 약하냐 뭐 요런 차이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힘이 아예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이런 것을 보면요, 아, 이 힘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주시는 것이구나, 분명히 누구나 다 타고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잘 쓰지 않는 말인데요. 이전에는 타고난 힘쟁이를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했었나요? 장사. 장사 말고 또 다른 단어도 있지 않나요? 역사. 잘 기억 안 나시나요? 이 역사라는 단어를 썼었습니다. 제가 이 단어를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기억이 납니다. 제가 어렸을 때 간혹 어르신들이 이 역사라는 말을 썼습니다. 타고난 역사야 라는 그런 말들을 했었죠. 또 동화책이나 전래동화나 제 시대에 제가 봤던 그 책들에서는 이 역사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그리고 큰 돌을 옮기는 그러한 장면들을 동화나 이런 데서 연출했던 것을 제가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저는 어떻게 보이십니까? 좀 역사로 보이십니까? 지금 보면은 이 등치가 좀 제가 있으니까 좀 역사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요, 알고 보면요, 뼈도 굉장히 얇고요, 그렇게 타고나지가 않았습니다. 후천적으로 밥을 많이 먹어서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 제가 타고난 역사는 또 아닙니다. 사실 강호동 같은 사람이요, 정말 타고난 역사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가 강호동 옛날 그 영상들 막 나오길래 봤는데, 아니 10대의 모습인데 막 몸이 진짜 막 20, 30대보다 더 운동 많이 한 사람처럼 몸이 그렇더라고요. 제가 그런 것을 보면서 와, 타고난 역사는 이런 사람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러한 역사도 있죠. 삼손이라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골이 장대한 그러한 골리앗도 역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막내 삼촌도요, 제 어릴 때 기억으로는 역사셨습니다. 큰 키에 훤칠한 외모에 등치도 너무나 좋으셔가지고 그때의 그런 사람들은 군대 갈 때 다 뭘로 착출되었었습니까? 다 중간에 헌병으로 착출되었다고 합니다. 저희 삼촌도 그래서 군대 갔을 때 이 헌병으로 착출되었던 그 기억들이 있는데, 삼촌의 그런 모습들이 저는 항상 저의 뭔가 동경의 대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삼촌을 볼 때마다 어릴 때부터 팔씨름을 하자고 했는데, 제가 이 나이가 되도록 저희 삼촌도 나이가 먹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아직도 못 이기겠어요. 그 팔씨름을 아직도 제가 저희 삼촌을 못 이깁니다. 이런 사람들이 역사라는 것이죠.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이 역사라는 말 씁니까? 잘 기억도 안 나시죠? 잘 없습니다. 그리고 어린 친구들뿐만 아니라 나이 있는 분들도 이러한 단어들 잘 쓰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저희 딸을 읽어주면서 전래동화나 이런 거 읽어주면 이런 단어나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잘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딜 봐도 이 역사라는 말은 마치 사라진 것처럼 그 흔적이 잘 나타나 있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왜 그럴까요? 요즘에는요, 이 몸으로 쓸 일이, 힘쓸 일이 잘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살면서 잠깐 잠깐 필요할 때마다 그 힘을 쓸 뿐이지 정말 타고나기를 그렇게 육체적으로 타고난 힘으로 먹고 사는 시대, 그러한 사람들이 인기를 얻는 시대는 끝이 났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어떻겠습니까? 힘 좀 쓰는 사람들이 분명히 인기가 있고 그러한 사람들의 주가가 좋았을 것입니다. 농경사회에서도 어딜 가나 힘쓸 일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역사들이 얼마나 인기가 많았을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인지 예전에 그런 영화들 보면 뭔가 머슴이나 남의 집 종살이 하는 사람들을 미화시킬 때, 좀 멋있게 만들어서 보일 때 꼭 우락부락한 역사 같은 그러한 돌쇠의 이미지를 영화나 드라마나 동화 속에서 많이 사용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 근현대사에 들어와서도 어떨까요? 그때도요, 이 힘쓰는 게 조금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요, 힘 좀 쓰는 사람들이 주름 잡았던 시대가 분명히 이 근현대사에서도 있었습니다. 바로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제가 어릴 때 너무나 즐겨 보았던 이 드라마인데요, 이 야인시대 보면 이 주먹 좀 쓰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타고나기를 그렇게 주먹 좀 잘 쓰는 사람들이 참 인기가 있던 그 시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드라마를 보면 이 김두한이라는 사람이 어릴 때 거지들이랑 어울리기도 좋아했던 그런 사람인데 주먹 좀 잘 쓰니까 인기가 있고 그리고 사람이 모이고 결국에는 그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 시청률이 절반이 되었다고 했는데 결국 정치하는 장면까지 이렇게 쫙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때는요, 이 주먹질 잘하는 것이 정치까지 가는 것을 보면은, 아, 이 힘이라는 것이 권력과도 연관이 되어 있었구나라는 것을 좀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시대가 지나면서 이런 것도 좀 코웃음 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주먹 좀 쓰는 것으로 추앙받고 그것이 권력이 되는 시대가 지나갔다는 것이에요. 함께 어울려 다니며 주먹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그 이전의 시대에는 낭만이었지 않습니까? 그게 얼마나 낭만이었어요? 근데 그러한 시대가 지금은 전혀 아닙니다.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힘이 주먹이 아니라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이 머리로 힘쓰는 사람들이 이제는 추앙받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이죠. 머리로 힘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힘센 사람들을 찾는 시대가 갔습니다. 기계가 알아서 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힘이 세다 한들 동물보다도 못하고, 동물이 아무리 힘이 세다 한들 기계보다 못합니다. 기계만 다룰 줄 안다면 더 이상 힘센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머리를 좀 다르게 쓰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잔머리나 권모술수에 능한 사람들인 것이죠. 어디에 붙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내가 돋보일지, 어떻게 해야 내가 살 길이 있는지, 그 살 길을 붙잡을 수 있는지 그 머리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굴려가며 간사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어떤 시대에 상관없이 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을 장황하게 하고 있냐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야곱이요, 그렇게 힘쓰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권모술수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몸으로 힘을 과시하면서 성실하게 살아가고 그 누구보다도 우락부락한 사람들이 분명히 주름잡던 그 시대에서 자신의 약점, 자신의 연약함을 보완해 줄 것으로 이 머리 쓰면서 살아가는 권모술수로서 사람을 속이고 머리 쓰면서 그렇게 약삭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야곱의 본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는요, 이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이름에는 그 사람의 존재와 그 사람의 정체성과 그 사람의 인생이 분명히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의 이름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해석하면 속이는 자, 속이는 사람입니다. 속여서 빼앗거나 남의 것을 탈취하거나 그러한 것들을 추종하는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름대로 야곱은요, 늘 자신의 머리로 살 길을 찾았습니다. 형 에서에게서 이 장자권을 빼앗을 때도 그렇게 자신의 힘을 사용했고, 아버지의 축복을 빼앗을 때도 그렇게 자신의 힘을 사용했습니다. 삼촌 라반에게 가서 오히려 자신보다 더한 사람을 만나게 되어서 그때 잠깐 좀 성실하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였을 뿐이지 또다시 자기가 살 길이 찾아오니까 자신의 머리를 의지했습니다. 이 양을 마지막 재산으로 받을 때에 또다시 말도 안 되는 과학적이지 않은 방법을 자신의 머리로 사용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도와주는 장면을 우리는 지난번에 같이 설교를 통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근데요, 하나님께서 늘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야곱이 자기 머리로 이러한 것들을 해나갈 때마다 뒤에서 도와주시면서 해결해 주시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늘 그 뭔가 찝찝함이 있다는 것이죠. 뭔가 깔끔하게 맞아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늘 문제가 뒤에 남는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사람을 잃게 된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좋지 않다는 겁니다. 양을 얻고자 해서 양을 얻었지만 사람을 잃게 되는 거예요. 장인어른 라반과 그 자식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고 결국에는 서로가 갈라서는 좋지 못한 모습으로 갈라서는 모습까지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렇게 나와서 이젠 돌아갈 곳이 없는 이 고향 땅밖에 돌아갈 곳이 없게 되었습니다. 근데 고향에는 누가 있습니까? 정말 이 세상 가운데 그 힘을 타고나고 그리고 또한 성실하게 살아온 이 형 에서가 있습니다. 이 에서는 이미 족속을 이룰 정도로 강대해져 있었습니다. 그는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야곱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말인즉슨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기다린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반드시 죽이리라. 에서는 지금 야곱을 반드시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것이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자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자신의 아내와 자신의 자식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이 야곱은 두려웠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그가 택한 길이 있는데 자신의 힘을 또다시 의지하는 것이었죠. 또다시 힘쓰는 거였습니다. 머리로 힘쓰는 것이었죠. 자신의 머리를 써가면서 이것을 피할 공리를 짜내고 있었습니다. 살 길을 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두 떼로 나누어서 형에게서 먼저 사람을 보내기도 하고 형을 주라고 말하면서 그 이름을 높이기도 하고 또한 뭐 재물 같은 것을 바치기도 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마지막까지 안 될 때에는 이제 피신시킬 앞에 있는 한 떼를 원래 가지고 있던 한 떼를 둘로 분리해서 한 떼가 죽는 동안에 자신의 가족과 자신은 피할 생각, 그러한 것들까지도 다 계획을 짜고 이 머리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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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굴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얍복강 나루터에서 그것을 위해서 지금 가족들을 먼저 피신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그곳에 남아서 밤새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머리를 굴려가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야곱은요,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머리 쓸 때마다 원하는 것을 얻었지만 관계가 깨지고 있다는 사실을요, 아직도 지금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자권을 얻었지만 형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얻었지만, 장자의 축복을 얻었지만 아버지의 신용을 잃었습니다. 아내를 둘이나 얻었지만 가정의 평화를 잃었으며 재산을 얻었지만 장인과 그 자식들의 마음을 잃었습니다. 늘 이렇게 자신의 잃고 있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자신이 얻을 것만 생각하면서 자신의 머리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그 마지노선에 있는 겁니다. 여기서는 머리 써서 피할 길이 없습니다. 형과의 문제는 이 관계의 문제가 있었는데 자신의 문제로는 도저히 이 관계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에 밤새 머리 굴리고 있는 것이고 밤새 힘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알려주시려고 그에게 나타나는 장면이 오늘의 말씀인 것입니다. 가장 절체절명의 순간에 정말 이 얍복강 나루터 근처에서 홀로 남은 그에게 지금 나타나고 계십니다. 늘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나타나실 때는 어떻게 나타나셨습니까? 잠잘 때, 환상 가운데, 꿈에, 말로써, 또한 군대로서 늘 그렇게 보여주셨는데 현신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자신은 드러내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보면요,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24절에서 의도적으로 어떤 사람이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는 것은요, 이 정체를 야곱이 알지 못했음을 분명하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처음 봤을 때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 정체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요, 이 사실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어떤 사람인지 그 정체를 알지 못했다는 것은 야곱이 먼저 그에게 찾아가서 그를 붙잡고 그에게 빌고 축복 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전혀 모르는 그 사람이 먼저 찾아와서 힘겨루기를 시작한 것이죠. 또 22절에서는요, 밤에 일어나 가족들을 먼저 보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 밤이었다, 이 밤이 깊은 중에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역시도 동일한데요. 지금 이 시간에 캄캄한 밤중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 어떤 사람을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이 야곱의 눈에는 도저히 캄캄해서 도저히 알아볼 수 없는 이 어떤 사람이 자신에게 찾아와 다짜고짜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자신을 찾아온 이 사람이 누구인지 몰랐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칠흑 같은 밤 가운데 도저히 누군지도 모를 이 사람이 야곱에게 다짜고짜 힘겨루기를 먼저 시작한 것이고, 야곱은 모르는 사람과 얼떨결에 씨름하게 되었고 힘을 쓰고 있는 것이죠.
제가 자꾸만 이렇게 반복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를 통하여서 야곱의 힘쓰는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야곱이 힘쓰고 있던 방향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살 궁리를 자신의 머리를 통하여서 권모술수를 통하여서 그것을 죽기 살기로 힘쓰고 있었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다짜고짜 어떤 사람이 힘쓰고 있는 바람에 본의 아니게 머리에서 힘쓰는 것에서 몸으로 힘쓰는 걸로 바뀌고, 그리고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길래 나에게 이 힘겨루기를 거는지 이 사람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최선의 힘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갑자기 그 힘쓰는 방향과 그 근심과 걱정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죽을 똥 살 똥 힘쓰는 것이 똑같은데도 이 전혀 힘쓰는 방향과 힘을 쓰는 방법이 바뀌게 된 것이죠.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 어떤 사람은 창세기에 지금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이 사람은 하나님의 천사입니다. 호세아서 12장 3절과 4절을 보면요, 이 호세아 선지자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렇습니다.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아멘. 지금 분명히 천사와 힘겨루게 하였다, 하나님과 힘겨루게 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야곱은요, 자신이 하나님의 천사와 힘겨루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 힘겨루게 하는 그 도중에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잠시 잠깐 힘겨루게 한 게 아니잖아요. 날이 새도록 했습니다. 밤이 다 새도록 힘겨루기를 했습니다. 그때 동안 야곱은 계속해서 생각했을 거예요. 계속해서 이 사람이 누구인지 봤을 거예요. 도저히 사람의 힘과 같지 않고 어떻게 이런 사람이 밤중에 나한테 이렇게 하는가라고 생각해 봤을 때 그는 마지막 결론으로, 아, 분명히 하나님이시구나. 아, 하나님의 천사가 나에게 찾아왔구나. 뒤늦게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요, 이 장면을 보면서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천사와 힘겨루기 하고 있는 이 야곱의 모습, 이 참 비등비등한 모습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명절에 되면은 뭐 씨름하는 것을 보듯이 그렇게 막상막하의 모습이 분명히 아니었을 거예요. 저는 이 모습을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마치 어린아이가 그 걸음마를 배울 때 부모를 붙들고 있는 모습, 그러한 모습이지 않을까.
야곱이 하나님의 천사를 붙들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걸어가야 할지, 나를 붙잡고 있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 지금 그 걸음마 배우듯이 배우고 있는 장면이 이 얍복강 나루터에서의 장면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천사는 다시는 야곱이 이제는 힘을 다 소진하지만 더 이상 이제 자신의 힘으로 이 세상을 붙잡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 겉모술수로 살지 못하도록 이 하나님의 천사가 그 원천을 치시는데 그곳이 바로 환도뼈입니다. 하나님의 천사는 이 환도뼈를 칩니다. 환도뼈가 어디일까요? 이 엉치뼈, 엉덩이뼈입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왜 이 환도뼈를 쳤습니까? 당시에 이 시대적으로 환도뼈가 의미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종을 보내어서 자신의 아들의 며느리감을 얻게 하려고 할 때 그때에 이 종이 어디에 손을 넣어서 맹세합니까? 주인의 환도뼈에 넣고 맹세를 합니다. 이 환도뼈는요, 그 당시에 남자의 생식력, 인간의 생명력, 인간적인 능력이나 그 지위나 그분의 지위, 그 지략이나 그 모든 것들, 그분의 권위를 분명히 존중하는 그 신체적 부위가 바로 환도뼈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의 그것을 치신 것입니다. 야곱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것들, 야곱이 의지하던 그 모든 것들, 그의 지략, 그의 머리, 그의 권모술수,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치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환도뼈를 치시니까 사실 이 야곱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여기에서는 마치 되게 멋있게 씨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까 우리가 호세아서 읽은 것처럼 뭐라고 하냐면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은요, 엄청 처참했을 것입니다. 이 환도뼈가 부러져서 다리는 이 뒤에 보니까 우리 아까 말씀 읽었을 때 뭐라고 합니까? 절었다라고 했는데 절고 있고 다리는 절고 있고 또 어떻게든 축복해달라고 붙잡으려고 이렇게 몸을 잡아서 늘어져 있고 그러면서 울고불고 하면서 제발 축복해달라고 매달려 있는 이 모습이 야곱이었지 않겠습니까? 세상에서 봤을 때 완전 패배자의 모습, 세상에서 봤을 때의 완전 실패자의 모습, 이제는 완전히 그 씨름판에서 완전히 져서 사람들이 아무도 들떠보지 못하는 그러한 패잔병의 모습이 지금 영락없는 지금 이 야곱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을 바라보시는 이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너가 이겼다. 패잔병과 같은 그 모습으로 그냥 쭉 다 늘어져서 하나님 겨우 붙잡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가 이겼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너가 이겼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 과정 가운데서 분명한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타이밍에 하나님께서는요, 야곱의 이름을 알면서도 물어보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는데 야곱 이름조차 모르시겠습니까? 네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야곱이 뭐라고 합니까? 울고불고 하면서 나는 야곱입니다. 하나님, 나는 야곱이에요. 하나님께서 야곱의 입술을 통하여서 그 말을 듣고 싶으셨던 거예요. 야곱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속이는 자예요. 하나님, 나는 속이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는 속여서 빼앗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는 권모술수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입술을 통하여서 그가 직접적으로 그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바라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승리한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야곱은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아, 내가 형에게 내가 할 것은 재물을 보내는 것도 아니고, 내가 머리 쓰는 것도 아니고, 내가 주인처럼 그를 추앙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형을 속여서 빼앗은 것을 깨닫고 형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이구나. 이제야 그 현실을 직시하면서 나아갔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어차피 우리가 살기 위해서 힘쓸 것이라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평생을 살기 위해서 힘쓸 것이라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앞에 힘쓰면서 살아가는 인생들 되길 원합니다. 어차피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힘쓰는 게 세상 근심과 세상 걱정이라면 차라리 하나님께 나와 동일한 힘쓸 거면 하나님 앞에 나와 그 근심과 그 하나님 앞에 나와 그 근심을 붙들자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서는요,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힘쓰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이 사건을 본 것처럼 우리를 붙잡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캄캄한 칠흑 가운데에서, 이 죄 가운데에서 어찌 갈 바를 몰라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해서 살아야 할지 그 머리를 핑핑 돌리고 있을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붙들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것이죠. 그 어둠 가운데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를 먼저 붙들어 주셨습니다. 어떻게 힘써야 되는 것인지, 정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라면 어떻게 힘을 써야 되는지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든 회개의 자리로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회개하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우리의 인생을 마치 야곱과 같이 정말 그가 내가 야곱입니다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 가운데서 분명 깨끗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